짐승이라니, 짐승이라니. 네 놈이 무슨 짐승이냐? 생긴 게 노루도 사슴도 범도 아닌 것이. 내가 한번 관객 여러분께 물어나 봐야겠다, 이 자식아. 여기 앞에 계신 어머니, 뭔 동물 같아요? 호랑이. 네 놈이 그 백두산 천지 호랑이냐? 호랑이도 아닌 것 같은데. 여기 핑크색 한복 입으신 어머니, 무슨 동물 같아요? 사자 같아요. 야, 이놈아, 옳다고 내 이제 알겠다. 여기 계신 어머니가 알려 나 이제 알겠어. 네 놈이 바로 산짐승 사자로구나, 이 자식아. 네가 문수보살님 태어난 그 사자로구나, 이 자식아. 내가 듣자 하니 네 놈이 춤을 그렇게 잘 춘다고 하는데 어디 한번 춤이나 한바탕 관객으로 보여드릴 거냐? 어이, 박수를 달라 그러네, 이 자식이. 아,
박수! 박수 한번 주세요.
박수 한번 주세요. 아, 알겠다. 그러면 이 마당에서 굿거리 장단으로 턱 얹어놓고 네 춤 한번 보여줘라. 당당 당다다코.
박수! 잘 춘다! 아! 어이, 어이. 쭉! 어이! 아, 잘 논다. 얼씨구! 아타! 가자! 얼씨구! 박수! 어이! 아! 하이! 박수! 얼씨! 얼씨! 아!
네, 어이, 아.